거래하시는 은행에 가셔서 알아보시는 것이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잘 잡혀 있어서. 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오늘은 외국인이 미국에 집을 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 미국에 집을 살 수도 있고요. 혹은 그 이외의 다른 나라에서도 미국에 집을 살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의 부동산 투자에 관심은 되게 많으신데요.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으십니다. 근데 그거 어렵지 않고 쉽고 깔끔합니다. 미국은 거의 대부분의 파는 집을 전부 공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99.9%의 정보가 모두 오픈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 방법도 체계적으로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영어가 안 되고 한번 와보지도 않았던 뭐가 뭔지도 잘 모르더라도 라이센스 있는 부동산 에이전트하고 일을 하시면 사기를 당할 확률은 극히 희박합니다. 거꾸로 아는 사람 통해서 직거래에서 사기당해서 문의 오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까지 하면서 2번 정도 경험했습니다. 아는 사람과 직거래하는 게 이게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라이센스 있는 에이전트하고 일을 하면 의심할 것이 별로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과 한국에서 저희 손님들 중에 한 번 와서 보시지도 않으시고 저희를 통해서 집을 사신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중국에 많으십니다. 아주 많은 분들이 미국은 규제가 없냐? 돈 보내고 상관이 없느냐? 그 큰 돈이 미국에 들어와도 그 미국에서는 아무렇지도 않느냐? 외국인은 세금을 더 내야 하냐? 뭐 등등 어마무지하게 많은 포션을 미국에 대한 질문을 상당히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미국은 다른 나라의 시민이 미국 내 부동산 투자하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우호적입니다. 외국인이 구매하는 것과 내국인이 구매하는 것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거래를 하다 보면 항상 한국에서 송금을 할 때 문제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부동산 투자를 계획하시고 계시면 우선 한국에 거래하시는 은행의 지점에 가셔서 원하는 금액의 집값, 예를 들어서 100만 불짜리 집을 산다고 한다 그러면 100만 불을 송금을 한다 손 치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100만 불 집을 사려 하고 그리고 100만 불을 보내려고 하는데 송금하는데 문제가 없는지를 한번 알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뭐 때문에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저희가 일을 해보면 지점마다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지방에 계신 분들 경우 은행 직원분들이 해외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경험이 없어서 그런지 뭐 이상한 서류, 그러니까 여기 없는 서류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울이나 강남이나 서울 근처 지점에서 은행에서는 비교적 문제가 없고 알아서 착착착 잘해주시더라고요.
작년에 경남 지역에 사시는 분이 미국에 부동산 구매를 하신 적이 있으신데요. 은행에 일하시는 분과 막 이야기를 하고 저도 통화를 하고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이 바이어 분이 서울 지점에 가셔가지고 송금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일단 송금이 원활해야지 집을 살 수 있는 것이므로 우선에는 송금 관계를 한국에서 거래하시는 은행에 가셔서 알아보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미국의 은행 계좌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부동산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행 왔을 때나 아니면 혹시 뭐 다른 일로 이렇게 방문했을 때 미국의 은행 계좌를 하나 만들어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 안 되면 지인분 통해서 다음에 오실 때까지 뭐 계좌를 하나 좀 만들어서 쓸 수 있게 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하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 통장은 집을 살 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집을 사고 난 뒤에 렌트비를 받기 위해 필요하고요. 그리고 집을 사고 난 뒤에 뭐 남은 금액, 잔액을 받으실 때도 간혹 필요합니다. 이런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집을 사면서 송금해야 되는 금액이 총 100만 불이라면 에스크로 컴퍼니에서는 총 100만 500불 혹은 100만 1000불 이렇게 송금을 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하루 이틀 상관으로 클로징이 늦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빨라질 수도 있는 거고요. 혹은 뭐 계산이 안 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나중에 클로징 할 때 보니까 나타나가지고 이 부분을 계산을 해가지고 넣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에스크로 회사에서는 일단 약간 넉넉하게 송금을 시키게 만듭니다. 그리고 남은 돈을 다시 돌려줍니다. 이거는 뭐 외국에서 집을 사서 그런 것이 아니고 미국 내에서 집을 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크로 회사에서 남은 돈을 한국으로 다시 송금해 드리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한국에서 돈을 받을 경우에는 환차손이 일단 생기고 보낼 때고 받을 때 그 환차손이 당연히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다시 보낼 때 또 비용이 들지 않습니까? 담은 얼마라도 25불, 50불 이런 식으로 비용이 들지 않습니까? 바이어 입장에서는 당연히 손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에스크로 회사에서는 별로 상관없이 바이어가 지정한 사람 쪽으로 보내주는데 어떤 에스크로 회사에서는 무조건 바이어 이름이 있는 계좌로 송금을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회사 내의 법으로 만들어 놓는 곳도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소송이 좀 당하는 경우가 제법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본인 이름으로만 잔금을 보내준다 이런 회사 같은 경우에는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다시 한국으로 송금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그래봐야 사실 크게 마이너스 나는 건 아닙니다. 남은 금액이 보통 뭐 400불, 500불 뭐 요 정도 선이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송금 비용하고 환차손 하면 한 100불 정도 마이너스 나겠죠. 뭐 그게 아니더라도 세입자에게 돈을 받아야 하고 혹시 집의 유지 비용 뭐 고칠 거라든지 뭐 이런 거 돈을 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본인 통장 하나 있으면 여러모로 좋기는 합니다.
미국의 본인 통장은 집을 살 때 없으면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모로 편합니다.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시려고 하시는 분은 그 지역에 외국인 융자하는 분을 미리 알아보시고 서류를 보내서 미리 융자 허가를 받아 놓는 것이 좋습니다. 서류는 돈을 빌려주는 은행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세금 보고 은행 잔고 증명, 직장 증명 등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외국인 융자 담당하는 융자 에이전트와 상담을 하시면 필요한 서류를 알려줍니다. 은행마다 가이드가 다 다르고요. 시기마다 다 가이드라인이 변하기 때문에 미리 알아보셔야 합니다. 보통 30% 혹은 40% 정도 다운 페이를 하는 외국인 프로그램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20% down pay 하는 프로그램도 간혹 있습니다. 이자율은 미국 내에서 직장인이 하는 것보다는 0.5에서 1% 정도 다소 약간 비싼 편입니다. 이게 비싸다고 꼭 안 좋게만 생각할 것은 아닌 것이 미국의 크레딧이 안 좋은 사람보다는 이자율이 쌉니다. 요즘에는 한국에 있는 것을 담보로 해서 미국에 융자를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본인 부동산을 담보로 한국 은행에서 대출을 해가지고 미국 쪽으로 송금을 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요즘 중국은 그거 못하게 합니다. 예전에는 다 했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집 구하고 거래하시면 됩니다. 그 이외의 집을 사는 과정은 똑같습니다. 여기 제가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이거 보시고 영상 제일 뒤쪽에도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제가 만든 거라서 좀 허접합니다. 아니, 좀이 아니라 좀 많이 허접합니다. 그리고 에스크로 회사는 생각보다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한국어 가능한 회사를 쓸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통장이 없을 때 시에는 한국으로 다시 송금을 하면 손해가 많이 나니까 지인 이름으로 집을 사고 난 뒤에 잔액을 지인의 이름으로 보낼 수 있는지도 에스크로를 오픈하기 전에 미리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타이틀 회사도 되도록이면 한국어 가능한 타이틀 회사를 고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에스크로 회사와 타이틀 회사는 좀 큰 데는 거의 대부분 한국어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에스크로 회사도 제일 뒤쪽에 링크를 만들어 놓겠습니다. 집을 사면서 그 중간에 세입자를 구하는 것이 제일 좋고요. 집을 보통 기간이 한 30일에서 45일 정도 걸리거든요. 그 기간 안에 그냥 세입자를 구하는 게 제일 좋고요. 집을 사고 난 뒤에 세입자를 구하는 것도 뭐 괜찮습니다. 세입자를 구하고 렌트를 놓으면 됩니다. 이게 답니다. 되게 쉽죠. 사실 송금하는 거 제외하고는 거의 다 부동산 에이전트가 해줘야 되는 일입니다. 미국에 있으나 뭐 한국에 있으나 중국에 있으나 뭐 별반 크게 차이 없습니다. 사실. 요즘은 비디오 찍어서 보내주든지 실시간으로 비디오 챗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집을 팔 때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외국인 신분일 때는 집을 팔고 집을 판 금액의 15%를 IRS에서 hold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국세청에서 15%를 hold합니다. 그게 세금 보고하면 돌려받습니다. 그 해에 세금 보고를 하고 나면 돌려받습니다. 세금 낼 거 안 내고 나갔으면 여기서 다 까겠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미국은 부동산 정보가 한국하고 다르게 모두 오픈되어 있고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잘 잡혀 있어서 별로 크게 걱정하실 것은 없습니다. 요즘 많이들 해외 투자들을 하십니다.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좀 비밀스러운 내용이라면 이메일을 주셔도 되고 전화 주셔도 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 따봉!